다음 질문.
네 번째 질문으로 현재 기독교 방송이 뿌리가 깊고 이제 정말 전통 있는 곳이 극동방송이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라디오를 통해서 복음을 전파하고 선교 후원을 많이 받았고 그 다음에 씨비에스, 씨티에스가 있고 그런데 현재 그 공개적으로 공개적으로 우리 전광훈 목사님을 지지한다는 성명서를 제가 못 들었거든요.
음.
예.
<laughs>
그래서 저는 그들이 빨갱이이거나 아니면 약점이 있기 때문에 나서지 않는다라고 저는 아주 확신을 갖고 있거든요. 그래서 과연 그런 그쪽하고 협의가 있으셨는지.
요거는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예.
여기에 씨비에스하고 씨티에스는 이건 나눠서 생각해야 됩니다.
예.
씨티에스는 지금 사실은 심정적으로는 제 편인데 방송을 못해요.
네. 예.
가만히 있어요.
네.
속으로는 제 편이에요.
예.
근데 씨비에스는요, 이거는 완전히 좌파론입니다.
예. 네.
기독교란 이름을 가진 기독교 방송 씨비에스가 왜 기독교를 공격하는 언론을 계속하느냐.
그렇죠. 맞습니다.
그냥 대형교회 목사를 죽이고 전광훈 목사에 대해서 씨비에스의 노컷뉴스를 한번 들어가 보세요.
예.
인간으로서는 해서는 안 될 말 터치를 해놨습니다.
그렇죠. 최소한 기독교 언론이라면 목사님에 대해서 할 말이 있고 안 할 말이 있는데 그걸 안 하고 씨비에스 기자들이 아주 그냥 자기들 마음대로 그렇게 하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된다는 거죠.
네. 차라리 말을 하지 말아야지. 완전히 나를 죽이려고 나서도 엠비씨, 에스비에스는 저리 가라 해요.
예. 예.
완전히 나를 죽이려고 나온 제일 앞에 나온 방송이 씨비에스예요.
그렇죠. 예.
그러면 씨비에스가 왜 이렇게 발광을 떠느냐. 니들 잘 들어. 씨비에스 니들 잘 들어.
예.
이 자식들이 말이야.
예.
어디 할 짓이 없어 그런 짓 하고 앉았으니까. 자, 왜 그러냐?
그 다음에 이제, 예.
그 구조가 있어요.
네.
자, 전두환 대통령 때 언론 통폐합을 했습니다.
네. 네.
할 때에, 그때에 이제 군소 언론들이 이제 못 사니까, 광고비가 안 들어오니까, 거기다가 그, 그 회사를 하나 만들었어요.
네. 그렇죠. 예, 예.
만들어가지고, 그게 뭐지? 그 뭔지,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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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뭐지?
코바코 광고공사.
예, 예. 그, 코바코. 예, 코바코라는
한국방송 광고.
예, 예.
광고공사를 만들어가지고, 엠비씨 쪽으로 다 광고가 들어오니까, 엠비씨에서 들어오는 광고비 절반을 군소 언론한테 주라 이거야.
예. 네. 네.
주라고 해가지고, 그래서 씨비에스가 처음에는 일 년에 돈을, 이 씨비에스 전체 재정이 천억이에요.
예.
일 년에. 천억 중에서 절반을 엠비씨로부터 돈을 받는 거야.
네. 예. 그렇죠.
엠비씨를 받거나 아니면 엠비씨의 그 광고비를 받는 거예요.
네.
그 오백억이에요.
네.
지금은 뭐 삼백억으로 낮아졌다는지 이걸 확인을 해봐야 되고.
그렇죠.
그러니까 씨비에스가 생존을 위해서는 엠비씨의 도움을 일 년에 오백 내지는 오백 내지는 코바코로부터 오백 내지는 그 삼백억을 돈을 받는 거예요.
그렇죠.
받는 대신에 여기서 뭔 문제가 생기냐. 교회도 안 다니고 완전히 빨갱이 언론 노조 직원을 끼워서 받는 거예요.
예. 그렇죠.
그러니까 코바코에 관계된 이러한 그 완전히 빨갱이 중에서 거의 새빨간 빨갱이 같은 이러한 언론 노조 사람들이 기독교 언론 속에 들어와 있는 거예요.
예. 예.
얘들이 지금 장난을 치는 거예요.
그렇죠.
목적은 뭐냐? 한국의 기독교를 공산화시키려고.
예.
이 씨비에스는요, 이건 조사해봐야 알지만 내가 이 법에 위촉이 안 되려고 내가 말을 이렇게 하는 건데, 난 조사해봐야 안다고 말을 전제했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내 말 잘하죠.
그렇죠.
네, 그러니까 이 씨비에스는요, 우리나라를 주사파 세상을 만들기 위하여 가는 언론으로 내 눈에는 그렇게 보이는 거예요.
<laughs> 예. 예. 아, 예.
그래서 대한민국의 목사님들 중에 큰 교회 목사님들, 나 같은 사람들이 복음으로 대한민국을 예수한국 복음 통일로 가려고 하면 무차별적으로 죽이는 거예요.
예. 예.
이 씨비에스가 나서서 뒤에 숨어있는 내용 그거기 때문에 이번에 우리가 천만 명 서명이 되면 국회에다 법을 내서 코바코법 없애버려야 돼요.
예. 예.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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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없애버리고 이 좌파 언론한테 지원하는 이 모든 지원금 다 없애버려야 돼요.
예.
미쳤어, 미쳤어.
예.
다 그래요. 다. 한겨레도 그렇고 다 그래요.
예.
이게 코바코가요, 좌파 언론을 지원하기 위해서 돈을 만들어 지원하니까 거기에 안 붙으면 살 수가 없는 거예요, 언론.
예.
목사님 코바코 돈 안 받았어요?
예. 뭐 말을 할 수가 없습니다.
아, 좀 받았구나, 내가 보니까.
<laughs>
아, 이거 보니까 원수가 바로 옆에 있구만, 이거.
예, 그리고.